안녕하세요. 수정비전학교 권정후 교장입니다. 어, 수정비전학교는 기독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이천십 년 삼월에 개교한 기독대안학교입니다. 나라를 위하여, 온 세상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는 교훈을 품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해마다 성장을 거듭해 왔습니다. 현재 백 명의 학생과 스물다섯 명의 교사가 나라와 세상을 변혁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기 위해 배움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개교 이래로 계속해서 소망해왔던 일이 현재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학교가 성장하면서 더 넓고 쾌적한 공간과 혁신적인 교육시설을 위해 기도해 왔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삼 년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을 하고 계십니다. 새로운 교육 공간과 재투자를 위해서 하나님이 급하게 일하고 계십니다. 올 이월 수정 어린이집이 문을 닫았습니다. 그 빈 공간을 수정비전학교가 리모델링을 하여 구월부터 사용할 예정입니다. 지금 한참 다음 세대의 교육 공간을 마련하기 위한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랜 숙원 사업이 신속하고 순조롭게 이루어지는 과정을 지켜보면서 마치 하나님이 모세의 지팡이로 순식간에 홍해를 가르고 계시는 것 같다는 확신이 듭니다. 잊혀졌다고 생각한 기도 제목을 기억하시고 신실하게 응답해 주고 계신 좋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매주 학교에 기부하려는 분들의 연락에 놀람과 감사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홍보도 하지 않았는데 지난 이 주 동안 오천만 원 상당의 금액이 모였습니다. 수정비전학교가 제이의 도약을 할 중요한 시점에 있습니다. 이 공사를 통해서 수정비전학교는 한 차원 높은 성장과 발전을 해 나갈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축복해 주시는 수정비전학교가 새롭게 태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도움을 요청드립니다. 새로운 학교를 위해 일하고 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일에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 철거부터 교육 기자재를 새롭게 마련하는 과정에 인력과 재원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말씀이 선포되는 학교, 기독교 세계관에 입각하여 교육하는 학교, 학생이 즐겁고 행복한 학교, 학부모님이 신뢰하고 안심하는 학교, 졸업생에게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학교가 바로 수정비전학교입니다. 죽음의 레이스와 같은 경쟁 교육에 대안을 제시하는 학교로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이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만들어가 주십시오. 기도와 기부와 섬김으로 수정비전학교 이 점 영의 새 시대를 여는 주인공들이 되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